사실은 그렇게 깔끔하게 해결된 건 아닌 게 분명합니다. 그러나 또 이것도 하나의 과제로 우리가 안고 있으면서 그것 때문에 다른 영역까지 다 연결시켜서 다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제 교류나 안보 협력이나 민간 교류나 문화 협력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협력해서 얻을 건 얻으면서 또 일방만 득을 보는 게 아니라 호혜적인 입장에서 모두가 서로 도움이 되는 길을 찾아서 협력하고 또 해결되지 않은 미완의 과제들은 미완의 과제대로 이렇게 또 논의하고 조금씩 조금씩 해소하고 해가면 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일 협력은 저는 계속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미리 말씀드렸던 대로 셔틀 외교는 계속해서 이번엔 제가 방문할 차례이기 때문에 우리 존경하는 다카이치 총리의 고향으로 가서 한번 한일 정상회담을 하고 싶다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도 제가 다카이치 총리를 만났을 때, 아프리카에서 만났을 때 서로 매우 반가웠고 또 한일 협력은 계속해 나가자고 또 합심해서 잘 됐습니다. 한일 관계가 긍정적으로 미래지향적으로 잘 되기를 바랍니다. 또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캄보디아의 아마 스캠 사기 피해에 대한 공동 대응 말씀하셨는데 아주 좋은 의견이십니다. 저는 일본은 별로 피해를 안 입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했어요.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전 국가 역량을 동원해서 이런 걸 보여주려고 하죠. 대한민국 국민에게 가해하면 그 이상을 잃는다. 분명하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지금 국정원이 지금 현재 상태로는 아마 상상하기 어려운 규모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검찰, 경찰, 금융기관 할 것 없이 대규모 대응 조직을 만들었는데 그 중에 한 과제가 국제협력입니다. 근데 같은 피해 국가들이 협심해 준다면 더 도움이 되겠죠. 지금 동남아시아의 이 범죄 집단 규모가 20만 전후라고 생각합니다. 추정합니다. 20만. 아예 소규모.